쏘는 거지?
어, 페카도. 아, 레드 존 뭔데?
레드 존이다.
아, 이거 염병. 이지 무조건.
맞지?
여기 구상 또 남고. 아니, 레드 존 뭔데 이거? 와, 에이스 견제 지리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네, 뭐, 뭐야? 여기 짤 가는 것도 있네.
어.
실기.
나 살려줘.
어디야?
하나 더 기절. 나가 나가 나가. 다 컷. 와, 엠투포로 다 잡았어.
나이스!
시대. 와, 클립 따주세요.
와, 뭔데, 샷건이가?
미친. 돌아왔다. 클립 따주세요.
그니까.
나 엠투포로 다 잡았어. 이거 말 안 된다. 아이언 사이트. 어, 이거 바로 클립.
어제 했노?
그러게. 나 그냥 조졌다 생각하고 그냥.
지리네.
달라.
와, 나이스.
가짜르, 가짜르. 있었나?
폐차!
야, 이거 뭐야? 죽여! 바퀴 붙어! 그렇지.
아, 아, 총알이 없다.
나 아이언 사이트야.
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. 좋았다.
나
얘 떨구고 왔겠다. 아, 어, 왼쪽! 보급?
오케이.
저거 아마 애들 올 거야. 야무지게 먹자. 아, 오토바이 왔다. 그래, 저거 뭐야? 오토바이가 처먹는 중. 핑.
일 뺏긴다.
아, 튈게. 졸라 아파.
저거 못 먹어.
아, 먹을 순 있어. 근데 뛰어내려가면.
예.
어, 페카도. 아, 레드 존 뭔데?
레드 존이다.
아, 이거 염병.
내 좀 나가야 돼.
나가자, 어, 나가자. 이거 다 죽겠다, 이거.
어, 나가야 돼.
나갔다가 다시 오자. 풀 파츠 베릴이지, 무조건.
맞지?
나 오, 오탄. 아니, 레드 존 뭔데, 이거? 이 새끼 먹고 간다, 하나가. 아, 뺏겼다. 아, 빼자. 응? 완광인데? 야, 내 뒤에 따라온다, 차. 일 번.
하긴.
픽트 올라가는 거 보이지?
어, 따라간다. 내려왔어. 오케이.
아, 씨, 반동이 안 잡히네.
못 간다.
나 차 낑겼어. 나 차 낑겼어. <laughs> 저저 아니 시대.
메인 도로로 빠졌고.
어? 아, 나 뺐다.
쌈마로 들어갔어.
어? 여기 구상 또 남고.
이거 또 레드 존인데?
아, 시댕. 예, 숨어있자.
어, 왜 자꾸 우리한테 주냐?
병 같은 게임. 와, 에이스 견제 지리네.
오빠, 엠포 파트
어, 개머리 필요해.
개머리 빼고 다 있는 거야?
아니, 없어 그냥. 왜? 아, 니가 쏘, 니가 쏘.
개머리라도 줄게.
어, 니가 쏘, 니가 쏘. 난 잘 쏴.
나, 나, 어, 그래.
난 내 손이 파츠야. 괜찮아.
아, 어, 어, 어.
양보할 사람 양보해라.
알았다, 알았다.
날 무, 내 무시하는 기가.
아니다, 아니다. 아, 뭐 나쁘지 않은데. 반피 정도 있지만.
아, 돌집 옥상에서 째고 있다. 우리 차 끌어봐봐. 돌집 정리각 좀 봐야겠다. 야,
오빠 따라가면 돼?
음, 아니 아니, 각 벌릴게. 그러니까 삼 번을 감싸는 느낌으로.
응.
이 집에서 이 층에 나와 있다.
팔 일 범인찾기 킬대기 칠득빵.
이렇게 감사합니다. 돌집 이 층에 둘. 그거 양각에 볼래? 보일 거야. 진이야, 보이지? 이 층 바깥에 박스 뒤에 있어.
아, 박스 확인했어. 아, 나 뒷각 나온다.
어.
안 된다, 여기.
안 돼?
어, 여기 안 돼.
아, 나한테, 나한테 미라마 올라온, 아, 미라도.
어디서 쏴? 아, 두 마리 보이는데.
내 앞에 네 명 내렸다. 진이야, 다 쏴. 내 앞에 넷이야. 아, 다 커. 아, 죽을 뻔했다.
나이스. 여기 하나 더 있어.
시대. 어, 나 필이야.
이쪽 조심. 이 번 조심. 이 번 쪽 뭐 그거 네 발 오토바이 온다.
어, 오토바이 온다.
어, 저거야, 내가 보기엔. 오,
아, 확킬 좀 해줘. 야, 연막 치고 살려야 돼. 연막 치고. 연막 치고. 컨트에서 나 때린다. 차로 가려줄 수 있나, 이거?
확실히 쳤어? 아, 망했다.
어, 됐다, 됐다, 됐다. 어, 나 터치 가능. 터치 가능.
놔둘게. 어,
진유야, 진이 태워라.
응, 나 좀 세워줘.
어, 따라와봐, 진유야. 우리 이거 받고 치킨각 보자.
응. 와, 마흔두 명 개 많이 살았네.
시대 양용이 박혀있네, 저거. 여기 뚫을 거야, 여기 뚫을 거야.
나 운 조금 느린데.
음, 괜찮아.
어우. 나왔다. 하나 밖으로 점프 내렸어.
연막.
들어간다, 얘 잡자.
야, 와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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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다.
폭죽방 나이스.
하나야?
아, 한 놈이었어. 나 때린 거. 나 뚜겁다.
나이스.
뚜... 나 살릴 준비해봐. 양용이 뒤집었다. 양용이 뒤집었다. <laughs> 양용이 뒤집었어. <laughs> 좋은데. 뭐 뒤에나 이제 오는 거 다 때려보자 이제. 자리 좋거든 일단. 밖에 나가 있을 때 그 조심해야 돼. 못 살릴 수도 있다. 누우면. 집 안에 있는 게 좋아 웬만하면. 음, 진이야 그거 들어온나 그거.
응.
집 안에 있는 게 진짜 좋아. 우리 지금 스택이 좀 있어가지고.
오, 여기 핑.
어, 저게 살았네. 너
아이씨.
편하게 싸, 편하게. 어, 얘네 막 계속 뛰어오고 있다. 우리 팀 차 끌고 박을 준비해봐. 여기 건너집 요거 확인했어.
어. 차 끌고 차 끌고 붙으라고.
음. 어, 쏠 거 쏘고 원 바뀌었을 때 박으면 돼, 알겠지?
음.
음, 총 쏘다가 원 바뀌고 박아. 어, 도로 건넌다 나. 너 있다.
나이스. 나이스, 나이스.
가자. 저집 가야 된다.
가자. 간다.
저집 가야 된다. 어, 바로 가라.
가자.
나는 연막 치고 갈 거야. 잉? 포탑 해주다 갈게.
개 아프다.
나 이거 전파 가방 메고 나는 알아서 들어갈게. 오케이?
응, 응. 그냥 위에 이뚝 없나?
내가 킬 빼먹을 거 다 빼먹었고.
일찍 창문에 보였다. 오케이. 이렇게 해서 먹어줘.
나 들어가는 중. 편하게 들어가는 중. 일단 둘 기절 시켜놨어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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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, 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. 확킬 다 치고.
한 대만, 한 대만. 여기 한 대.
나이스!
위에 기절.
나이스.
야, 위에 기절. 가자, 이거 다 딱이 붙어야 돼, 우리.
와, 저거 잡을 수 있는. 나 진짜 스르륵 진짜 못 쏜다.
어. 뛰어봐, 뛰어봐, 뛰어봐.
서탱이.
어, 걔도 기절.
나이스.
나이스. 올릴게요.
글로 못 가, 글로 못 가, 진이야.
어, 걸로 못 가잖아.
여기로 갈 수 있나?
못 가, 못 가.
아, 못 가지. 왼쪽으로 돌아가야 돼, 이거. 가자.
아, 확킬.
아, 길 좋아요. 야, 얘네 투척 챙기자.
가자.
연막 졸라까.
어, 너
어, 내 머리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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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하나 더 기절.
어, 깜짝이야, 뭐야, 이 새끼.
<laughs>
올라가자, 올라가자, 그냥.
어, 둘 기절이다. 가자. 튀는 피 감고 와.
응. 하나 아니야?
하나 점프 소리.
이제?
낙하.
어, 낙하한 거.
나이스. 한 팀 끝.
아, 라스트 하나.
어, 삼 대 이다. 가자! 시원하게!
가자.
라끈빠끈!
가자, 가자, 가자.
빠끈빠끈하게 가자!
어디고?
밖으로 밖으로 밖으로.
어디고? 아, 요렇게.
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.
잠깐만, 잠깐만.
어, 요 있나? 가자, 가자.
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. 여기 어디 있다잉?
응.
아, 내 정면에 있다 정면에 있다.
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시댁 더블유. 폭 가는 거 좀 퍼져봐봐.
더블유. 아, 확인했어.
폭.
어.
하나 기어 들어갔다. 어씨, 아, 어, 뭐야, 폭탄이 아니. 원통 뒤에 원통 뒤에 온다.
하나 기절이야. 어, 더.
원통 뒤에.
원통 잡아줘.
잠깐만.
응.
야, 피 감고 해라. 아니야.
응.
피 감고 천천히 해봐.
그냥 알 수 있어.
온다. 얘도, 얘도 손 댔다.
네, 살리, 살린다. 폭탄 없어?
던질 거 있냐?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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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오른쪽으로 딱 가봐.
살렸다. 아, 못 살렸다, 못 살렸다.
나!
나이스! 아, 나이스, 나이스.
고세냐! 좋았다.
좋아. 좋았다.
나이스, 나이스!
진짜 좋았다.
나이차 역전. 아주 좋아요.
가보자, 가보자.
뱀.
축제다, 축제.
가보자, 가보자. 아, 이거지.
축제다, 축제.
Always do it on my own, so I gotta get through it. And the only thing I know is to love what I'm doing. Never give up, never slow, till I finally prove it. Never listen to the no's, I just wanna keep moving. Keep my head up when I act, head up, that's a fact. Never looking back, I'ma keep myself on track.